자, 오후 한 시 오 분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산다칸, 산다칸 여행을 시작을 해야 되겠죠? 예, 산다칸에서 머무르는 시간이 뭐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이제 움직여야 됩니다. 요게 산다칸의 상당히 중요한 호텔, 호텔 산다칸, 산타근 주점, 예, 산터, 산타근이 그러니까 이제 산타, 산따건, 예, 산따건이죠. 예. 그 중국인들이 뭐, 뭐, 저기 저 다수를 점하고 있는 것은 아니라고 하는 것 같던데, 여기 보면은 이제 글씨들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 중국인들의 영향력이 굉장히 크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산타, 산다칸, 산타건, 따샤. 예. <clears throat> 오전에 도착했는데요. 예, 그랩에 문제가 있어가지고 그거 해결하느라고 지금 뭐 해결된 것 같긴 한데 완전히 해결됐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됐다고 보고 지금 이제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산다칸이 비행기에서 보니까 매우 넓은 영역에 펼쳐져 있는, 이제 광대한 영역에 펼쳐져 있는 도시던데, 그러니까 이제 작다고 하면 작다고 할 수도 있고 또 길다고 하면 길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도시더라고요. 아니, 크다고 할 수 있는. 아, 요거 이제 관광, 예, 트래블용, 어, 근데 오후에 무슨 오전 일정을 마치고 돌아온 건지 오후에 출발하는 건지 잘 모르겠다. 예. 근데 여기가 이제 구시가지 핵심부인데, 에, 그렇게 크진 않죠. 요 부분은. 여기 정면에 보이는 이제 요 이게 마스지드 자믹. 어, 제가 이제 오후에는 주로 그 산다칸 헤리티지 트레일을 걸어보려고 하는데 여기가 기점입니다. 출발점입니다. 근데 이제 여기에 앞서서 먼저 한번 가볼 데가 있어서요. 예, 산다칸 여기까지 온 것은 매우, 어, 영광이고 즐거우나 처음에 출발할 때 조금 미스가 있어가지고, 에, 아이고 그렇습니다. 예, 할 수 없죠 뭐. 빨리 이제 극복하고, 에, 여행을 즐겨야지. 어, 자, 이제 코타키나바루 공항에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버티고 있다가 이제 여기 산다칸에 왔습니다. 예, 산다칸을 둘러보는 것이 이제 여기, 예, 목적지, 목적이니까 이제, 예, 그렇게 이게 산다칸이, 에, 사바에서는 이제 두 번째로 큰 도시, 나름대로 꽤 큰 도시죠. 그리고 이제 그 제셀톤, 어, 코타키나바루로 수도가 옮겨가기 전에는 여기가 수도였다고 하고, 어, 리틀 홍콩이라고도 하고, 꽤 중요한 도시이기는 한데 아주 큰 도시는 아니고요. 예, 그리고 여기 뭐 무슨 저 <clears throat> 자연보호구역이라든가 뭐 이런 거, 예, 좀 그 의미 있는, 의미 있는 그 목적지도 있긴 하지만 관광 여행 목적지로 그렇게 아주 선호되는 데는 아니죠. 좀 도시가 좀 대체로 좀 한가하고, 음, 그러네요. 음. 에, 네. 자, 제가 근데 이제 굳이 이 먼, 예, 지금 여, 영상 이십구 도, 날씨도 더운데요. 굳이 먼 여기 산다칸까지 오는 데는 단순히 일반적인 관광이 아니라 이유가 있습니다. 예, 뭐 남들이 보면 뭐 별것도 아닌 이유일 수도 있는데요. 아, 야마자키 도모코라는 일본 르포 작가, 여성사학자, 여성사를 연구하는 사회학자가 쓴 산다칸 팔 번 창관이라는 르포 작품이 있습니다. 그 작품을 보고서 제가 상당히 오래전에 읽었는데요. 어, 일본어로 원서로 읽은 건 아니고 한글로 읽었습니다. 한글로. 어, 한국의 번역본은 산다칸 팔 번 창관이 아니라 산다칸의 눈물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었죠. 에, 그 일본 현대사의 한 면을 이해할 수 있는 좋은, 아주 굉장히 좋은 책인데요. 에, 그 책에서 나온 주인공이 산다칸에서 머물렀던 곳이 이 팔 번 창관이고, 그 팔 번 창관이 바로 여기라고 합니다. 여기. 저기 건너편에 보면 Pharmacy라고 되어 있고 보르네오 Dispensary 에스디엔 비에이치디라고 되어 있죠. 어, 사라, 사라주 서약방이라고 되어 있죠. 여기가 팔 번 창관 자리였다고 해요. 건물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건물까지는 뭐 건물도 <clears throat> 에, 이야기를 좀 더 계속 이어나가자면 일본 현대사를 읽어보면, 일본 현대사뿐만이 아닙니다. 이탈리아 현대사라든가 일본 현대사를 읽어보면 뭐 미국이나 영국 정도는 몰라도 일본이나 이탈리아는 근대까지만 해도 그렇게까지 에, 강한 나라가 아니었다. 에, 국민들도 그렇게 잘 사는 나라가 아니었다라는 것을 어, 알게 됩니다. 천구백이십 년대까지만 해도 어, 일본 농촌에서는 기근이 들면 어떻게 이제 딸을 팔지 않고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다고 하죠. 에, 불과 백 년 전만 해도 일본도 그랬던 거죠. 에, 근데 이제 일본 여성들이 에, 창녀로 어, 이 먼 곳까지 팔려와서 어, 창부 생활을 하다가 아, 이제 귀국했는데 이미 인생은 엉망이 돼서 어, 평생을 이제 정상적인 가정을 갖지 못하고 어, 외롭게 사는 그 주인공 이야기를 이제 그 야마자키 씨가 가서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한 그런 내용이죠. 에, 일본사의 그 한 면을 에, 바라볼 수 있는 에, 그런 내용인데요. 음. 저는 이제 그 일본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일본사에 대해서도 매우 관심이 있었지만, 에, 그보다 더 그 책을 읽고서 어, 가슴 쳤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 뭐냐면 이제 야마자키 씨가 뭐 홍역을 앓았다든가 해가지고 얼굴이 얽혀 있다, 얽혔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돌아가신 분이에요. 지금은 에, 당뇨병으로 굉장히 고생하시다가 돌아가신 분인데, 그런데 이제 그 헤어지기 전에 자기 얼굴이 이렇게 에, 얼, 그 흉터가 있고 얽힘이 얽힌 게 있는데 궁금하지 않았느냐라고 물어보니까 그 여기 산다칸까지 왔다 간 그, 그 주인공이 이제 나이가 든 노파죠. 노파가 당신에게도 너한테도 어, 슬픈 뭔가 사연이 있었을 텐데 그걸 어떻게 내가 먼저 말할 수 있겠느냐 라고 했다고 하는 거죠. 책에 보면은 야마자키 씨는 이제 그 말을 듣고 그 인간적 배려에 감격하여 엉엉 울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저는 이제 그 내용을 읽고서 아, 인간이 인간을 배려하는 것은 그 그냥 그 사람의 본성이다. 에, 뭐 무슨 저 뭐 무슨 교육 정도나 재산, 뭐 경력 이런 게 아니라 에, 그 사람의 본성이다. 에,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에, 사회 밑바닥에 가장 어려운 인생을 살았던 사람도 에, 그렇게 에, 상대방을 배려할 줄 알고 상대방을 감격시켰던 시켰던 것이죠. 음. 저는 이제 그 책을 읽고서 일본의 현대사에 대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됐고, 또 그 마지막에, 에, 마지막 부분에 에, 그 주인공의 인간적 배려, 인간적 배려심에 에, 저도 감동했습니다. 에, 야마자키 씨는 이제 뭐, 어, 엉엉 울었다고 하는데 저도, 저도 그 부분을 읽으면서 에, 감동을 했습니다. 야마자키 씨는 이제 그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뒤로 어, 직접 이 산다칸을 방문해서 어, 여기를 둘러봤다고 하는데 아마 이 자리쯤에 와 있었겠죠? 와 있었었겠죠? 어, 벌써 뭐 거의 뭐 한 오십 년 전이 되겠습니다만 여기까지 와서 아마 저와 같은 위치에서 저 팔마스를 아마 봤을 겁니다. 에, 저는 이제 <clears throat> 그 책의 그 장면을 접하고 나서 아 그래, 나도 언젠가는 한번 꼭, 어, 여기 산다칸을 한번 직접 내 발로 밟으면서 에, 그 책을 읽은 감흥을 한번 에, 되살려 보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래됐는데요. 에, 오랫동안 기회를 못 얻다가 에, 이번에 이제 오게 됐습니다. 이번에 오게 된 사정도 사실은 막 제가 적극적으로 준비해서 에, 해서 막 적극적으로 온 건 아니고요. 에, 사실은 이제 비행기 마일리지가 소멸된다고 해서 할 수 없이 아 그렇다면 여기 오는 게 맞겠다 해서 에, 코타키나바루를 거쳐서 여기 산다칸까지, 한국에서 산다칸까지는 이제 직항이 없으니까요. 에, 여기까지 이제 오게 된 것입니다. 여기 이 팔 번 창관을 그냥 겉으로만, 지금 요 건물은 옛날에 그 건물 아니었을 것 같긴 합니다. 옛날에도 팔 번 창관 이랬을까요? 위에 보면은 뭐라고 써있냐, 객, 객만인가 속인가 객공사라고 되어 있네요. 공회, 공회. 아, 그러면 뭐 중국인들 계통의 뭐 무슨 그런 공회인가? 어, 옛날 이 건물, 이 건물 그대로 있을 그 건물이 아닐 가능성이 높죠. 왜 사람들이 안 들어오지? 이거 눌러야 들어오나? 음, 건너가려고 아까부터 기다리고 있었는데 어. 하도 여행을 준비 없이 오다 보니까 모자를 안 가져가지고 이제 가다가 뭐 좀 마음에 드는 모자가 있으면 하나 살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에, 저는 이제 뭐 오늘은 <clears throat> 그, 그 르포 작품의 감흥을, 에, 되살리면서 한번 이렇게 뭐 이렇게 보는 거죠. 뭐 안에 들어가기도 어렵고 제 감으로는 옛날 그 건물 그대로는 아닐 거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에, 그 뒤로, 어, 이 도시 자체가 이 차 대전 때, 에, 일본군이 점령한 뒤에 연합군의 공습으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가, 어, 파괴돼 가지고 근본적으로 새로 이렇게, 예, 건설한 도시라고 하니까, 어, 이 건물들도 아마, 예, 그대로 옛날 그대로 남아 있었을 리는 없고, 음, 그때 이후로 이제 다시 지은 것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예, 그런 생각이 드네요. 예. 그러니까 이제 그 건물 그대로 오리지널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옛날 이 자리가 바로 그 팔 번 창관의 자리였다. 아, 그거를 생각하면서, 아, 한번 생각에 젖어보는 거죠. 예. 지금 여기 팔마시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 얘기를 알고 계시나? 보르네오 dispensary 맞네요. 사라주 약방. 또 계신 분들한테 뭐 폐를 끼치거나 그런 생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쭉 둘러보면 이걸로 됐고요. 쭉 한번 본격적으로, 음, 본격적으로 이 도시를 한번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하여간 자, 중국계, 중국계 사람도 꽤 있다. 그러나 majority는 아니다. 이렇게 이게 듣고 왔는데, 어, 보면은 이렇게 이제 그 저기 저 뭐 광 저기 간판이라든가 아까 올 때 보니까 뭐 중화 중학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보면 생각보다는, 에, 중국 사람들의 영향이 큰, 이제 아마 저 그 산업이 그렇게 조직되어 있어서 그런 거겠죠? 예. 민 이자런더 후장디엔. 예. 한 사람의 국적지. 지금 이십구 도라고 하는데, 에, 덥긴 덥네요. 지금 이제 그늘을 이렇게 걸어가니까 좀 나은 건데, 예, 이렇게 해서 저 앞쪽으로 돌아서, 어, 마스지드 자맥까지 가는 걸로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시 자체는 뭐 얼핏 보기로는, 예, 얼핏 보기로는 이제 특히 그 도시 자체가 이 차 대전 이후에 완전히 새로 건설되다시피 한 그런 도시라서, 예, <clears throat> 동남아에 말레이인 많고 뭐 중국인들도 있고 인도계도 좀 있고 뭐 이런, 예, 그 금방 전 점심 먹은 곳은 식당 주인이 인도계 사람으로 보였고요. 뭐 주인인지 지배인인지는 알 수 없으나, 예, 보였고, 어, 근데 종업원들은 말레이 아가씨들이고요. 예. 나시 캄프. 아, 이런 데서 와서 먹어야 되는데 훨씬, 훨씬 싸다. 이건 비싸게, 그 나시 아얌이 십사 링깃이고요. 콜라가 삼 링깃에서 십칠 링깃을 냈으니까 약간 여기 이 식당보다는 좀 비싸다는 느낌이 좀 들긴 하네요. 예. 예. 패스트 스타터. 모자가 좀 싼 게 하나 있으면 좋은데, 어, 비싼 거는 필요 없고. 성도 대지전 호텔 시티뷰. 예, 시티뷰. 아, 이게 저 지금은 도시가 저 비행기 안에서 보니까 굉장히 광범위하게 넓게 펼쳐져 있던데, 옛날에는 여기만이 아마 이제 주 도심이었을 겁니다. 예. 뭐 그때는 뭐 지금보다도 어쨌든 간에 비록 여기가 어, 사바주의 수도이긴 했어도 인구도 훨씬 더 적고 그랬을 테니까요. 어, 인구가 옛날하고 지금하고 비교가 안 되죠. 예, 그거 항상 염두에 둬야 되죠. 지금 개념으로 이제 이해하면 안 되는 거죠. 예. 예. 도심 자체는 좀 아담하네요. 이런 정도로. 팔 번 창관이라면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적어도 팔 번까지 있었다는 얘기인가. 알 수 없으나 당시에 일본 여성들을 여기까지 데리고 와서 그런 매, 매춘을 시켰을 정도로 수요가 있었다는 얘기겠죠. 근대사를 이렇게 살펴보면 살펴볼수록 예, 가슴을 치게 됩니다. 예, 우리는 왜 그렇게 시대를 잘 깨닫지 못하고 따라가지 못했을까, 예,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파르마시. 예, 자리가 여기다 제가 보기에는 건물은 분명히 다른 건물이었을 것 같긴 합니다. 예. 자, 이제 둘러보고 어, 이제 heritage 투어를 해야 되는데 날씨가 더워서 상당히 고생일 것 같습니다만 한 데까지 해봐야죠. 오늘 목표가 heritage 투어를 다 돌고 이제 저녁에 맞춰서 푸지시나? 푸지시? 네, 거기까지 가고 푸지시까지만 가고 이제 그 뒤로는 이제 돌아와야죠. 예, 그 뒤로는 뭐 이렇게 저녁 식사 요 근처 와서 저녁 식사하고 이제 하루를 이제 봉수해야죠, 봉수. 예, 밤에 편하게 자지 못했기 때문에. 예. 이게 이제 마스지드 자메크, 네, 마스지드 자맥입니다. 마스지드 자맥. 네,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